근데 포브스, 포브스 아, 잡지도 이것을 하나 했는데, 하나 잡, 어, 그, 어? 뭐지, article 기사했는데, 마약을 헌법화하니까 마약률이 마약, 마약 사용률과 마약 중독률이 올라갔습니까? 내려갔습니까? 아니, 모든 세계 유엔까지 어, 헌법화, 마약을 헌법화하면은 반드시 마약률이 올라갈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상하네요. 근데 포르투갈은 마약 헌법화 했는데, 합법화, 합법화 했는데도 마약이 올라, 마약 사용률이 올라가지 않고 내려갔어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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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사탄은 정말로 <laughs> 거짓말쟁이에요. 정반대를 보여줘요. 정말 시민들한테. 아니에요. 시민들이 자유와 책임이 있어요. 위험한 것도 할 수 있는 자유. 그러나 아, 그거 너무 위험하다. 내가 안 할 거다. 할 수 있는 자유와 책임이 있을 때 시민들이 정부보다 훨씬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훨씬 더 결과 만들고 훨씬 훨씬 나라를 부자 나라로 만듭니다. 아주 정부의 허위, 허위 선전을 믿지 마세요. 천일국은 정차원 다른 다른 나라입니다. 등 하여튼 여러 가지 많은 내용도 있지만 많은 내용도 있지만 여러분 아시, 이것을 아시라고요. 천일국이 여러분 생각, 여러분 갖춰야 있는 시스템과 전, 정차원 다른 지상천국입니다. 그 나라에서 아버님의 핏줄과 혈통이 있고 그 나라에서 시민들이 권리가 있고 그 나라에서 왕은 시민들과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헌법 지키는 존재, 군사권이 있는 사람 아니고 대통령도 뽑히게 됐을 때 대통령은 인기 선전, 인기 투표로 뽑지 않습니다. 대통령도 선택되게 됐을 때 하원 의원들 중에서 투표 오십 퍼센트 이상 받는 사람이 대통령 됩니다.
일 라운드, 일 라운드 뭐야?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첫 번째 라운드에서 오십 퍼센트 못 받으면은 그럼 일곱 명, 다음 라운드에서 일곱 명 제일 높이 받았던 투표 받았던 하원, 하원 의원회, 하원 의원들이 후보자 됩니다. 그러면서 삼 라운드 육 명, 사 라운드 다섯 명 등등등등 마지막 오십 퍼센트 이상 대통령 됩니다. 왜? 왜 인기로 대통령 안 뽑습니까? 왜 시민들 전체로? 시민 전체로 하는 대통령들 뽑는 대통령 시스템을 보게 되면 언론들이 그것을 컨트롤하게 되고 큰 돈 있는 재벌들과 큰 은행가들이 언론 허위 선전을 퍼뜨리고 한 자기가 선택, 자기 회사한테 자기 은행한테 좋은 이득 주는 후보자를 만들고 지원해 줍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를 장악하고 그 법들이 법들 변하면, 변화시키면서 자기 재벌들한테 혜택 주기 위해서. 근데 전위국 대통령은 군사권 있습니다. 왕은 군사권 없지만 대통령은 군사권이 있습니다. 근데 대통령 뽑았을 때 큰 재벌들이 하원, 하원 의원들 중에서 누구가 대통령 될 건지 알 수는 없어요. 어떤 나라들에서는 오만 명 하원 의원들도 있을 겁니다. 오만 명. 그런 오만 명 중에 어떻게 이 한 사람이 대통령 될 거라고 압니까? 몰라요. 다 하원 의원들이 투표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 받는 사람들이 사람이 대통령 되니까. 큰 재벌들과 큰 돈과 은행들이 뽑을 수 없는 대통령이 대통령 됩니다. 지원할 수 없는. 이 모든 전위국 헌법 내용들이 큰 재벌들과 독점자들과 은행가들을 막는 법들 다 드러나 있습니다. 왜? 시민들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시민들이 이 큰 언론들과 큰 내용들의 세뇌 노예들 되지 않게 하나님과 시민들 은 언약을 보호하고 그 나라에서 자유와 가정과 삼대과 풍류, 내가 만 땀으로 흘렸던 만들었던 축복이 나의 축복이고, 이 축복이 내 것만 아니고 내가 딴 사람들한테 나눌 수 있고 교회한테도 나눌 수 있고 힘든 사람들한테 나눌 수 있고, 그러한 자기 모든 사람들이 자유와 책임 지키는 나라. 그 나라는 세상에 없었지만 어느 날에 천일국 지상천국이 이 세계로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아주 <laughs> 아주 아주. <laughs> 자, 전성경으로 마지막으로 말씀 봅시다.
천성경 백오십일 쪽입니다. 하나님을 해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됐지요? 하나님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전권 전능의 행사 시대가 오기 때문에 여기에는 태평왕국이 아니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때 비로소 아멘.
아멘. 아주 아주 아주. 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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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천 년 역사를 거쳐서 재림주님을 보내셔서 삼 대 왕권 통하면서 천일국 헌법이 선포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한국말과 일본말 번역되고 있는 이 가중, 와중에 간단하게 설명받았지만 이 나라는 전 차원 다른 나라에 있는 것을 확실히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는 사탄 역사에 한 번도 있지 않은 현실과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나라라는 것을 압니다. 그 나라는 시민들이 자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에서 모든 자유와 권리가 오는 것을 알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유와 책임 있는 나라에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에서 중앙정부들이 시민들을 사기하면서 자기 돈 챙기면서 시민들의 돈 뺏어가는 것이 아니고 시민들이 만든 모든 축복들이 다 자기 가정들과 삼대와 자기 이웃들한테 나눌 수 있는 자유와 책임 있는 나라인 것이 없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그 왕권에서 그 왕권은 과거의 왕들처럼 사탄 구세 군사권 있는 왕들이 아니고 그 왕들이 나라를 보호하는 부모의 자리에 앉는 것입니다. 하고 그 왕들이 당신께서 주신 언약을 지키는, 헌법을 지키는, 보호하는 부모 자리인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나라에서 시민들이 제일로 많은 제 어, 자유 있고 그 자유를 통하면서 보다 더 많은 풍류와 더 많은 사업들과 더 많은 창조력들과 더 많은 기회들과 통하면서 그 나라를 풍요롭게 만들고 그 자식들과 함께 살 수 있는 자유 있는 책임 있는 나라 되리라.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말씀 통하면서 저희들이 이제는 <clears throat> 전이고 헌법까지 받게 됐었고 이제는 당신께서 선포하신 모든 내용들이 하나하나씩 실천되고 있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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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옵나이다. 함께 하여 주시옵고 간절히 빌고 원하면서 모든 영광과 찬양과 기쁨이 당신 것이요 축복 중심 가정 문영진 가정 삼 대 왕권 이름으로 보고하려 싸움나이다. 아주 아주 아주. 옆에 분을 격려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laughs> 예.